아, 또 흥분했어. <laughs> 아, 흥분하면 안 되는데. 이 드라이버 정타를 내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비거리를 늘리는 가장 쉬운 방법이 드라이버 정타가 나야 그 다음에 비거리가 느는 거고, 똑같은 힘으로도 멀리 가는 거고. 여러분들이 하루에 백 개씩만 하잖아요. 드라이버는 그냥 너무 쉬운 채가 되는 거예요. 믿고 딱 열 개 하고 연습장에서 열 개 하고 하나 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들어서 천천히 하세요. 그럼 다 이렇게 해요. 어, 여기서 컨트롤이 안 돼. 나는 아니겠지 하겠잖아요. 여러분 해보세요. 여기서 얼마만큼 밀어야 돼요? 얼마만큼 돌려야 돼요? 그거는 사람마다 틀립니다. 그리고 느끼는 방식이 다 틀려요. 대부분 이렇게 열려오시는 분들이 아마도 열 분 있으면 여덟, 아홉 분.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이 방법을 쓰신다면 저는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드라이버가 똑바로 멀리 이백오십 미터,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못된 부분을 다 느끼면서 어떠한 부분을 고치고 내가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리고 레슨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걸 공개하면은 다 같이 죽자는 거지. 하지만 너무 쉽다는 거. 하지만 여러분들은 연습장을 가면 공과 항상 싸운다는 거. 공과 싸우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만 딱 열 번 하고 공 하나 치고, 열 번 하고 공 하나 치고, 요렇게 시작을 들어갑니다. 바로 레슨 시작합니다. 자, 어드레스를 그냥 드라이버를 잡고 연습장을 가던 아니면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자, 어드레스를 딱 잡고 그냥 백스윙을 들어요. 여러분들이 드는 방식 그대로 들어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하고, 여기서 일단은 정답부터 알려드리고 갈게요. 백스윙을 딱 들어요. 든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천천히 할 수 있는, 내가 시간이 멈췄다 생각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해보세요. 다운스윙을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해서 여기서 스퀘어. 그럼 요런 모양이 나오겠죠? 저는 어느 정도 동네 프로니까 요 정도 되겠죠. 하지만 어, 요 동작을 제가 만약에 저도 레슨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시키거든요. 그러면 그냥 여기서 들어서 천천히 하세요. 그럼 다 이렇게 해요. 어, 여기서 컨트롤이 안 돼. 나는 아니겠지 하겠잖아요. 여러분 해보세요. 정말로 여기서 천천히 다운스윙을 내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몸이 먼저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팔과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만큼 세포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움직여야 되는 양. 여기서 이제 뭐 저는 저한테 항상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리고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여기서 얼마만큼 밀어야 돼요? 얼마만큼 돌려야 돼요? 그거는 사람마다 틀립니다. 그리고 느끼는 방식이 다 틀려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정답은 있다는 거지. 백스윙을 들어서 천천히 밑으로 천천히 내리다 보면 어? 요런 포지션이 맞네? 이런 거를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새긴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내가 만약에 대부분 이럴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열려오시는 분들이 아마도 열 분 있으면 여덟, 아홉 분. 아니면 여기서 오른손이 풀리는 분도 열 분, 여덟 분에서 아홉 분. 이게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이 두 가지의 부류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렇다. 여기서 왼손이 강해서 열리는 분은 왼손이 강한 거. 여기서 오른손이 강해서 풀리면 당기는 것도 강한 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못하고 그렇게 계속 공만 싸우다 보면 여러분의 몸은 아프고 공은 슬라이스 나고 훅이 나고 오늘은 잘 맞고 안 맞고 이런 거죠. 되게 간단하잖아요. 여러분 믿고 딱 열 개 하고 연습장에서 열 개 하고 하나 치는 거예요. 자, 백스윙을 들 때도 우리의 공식이 있죠. 몸, 팔, 팔 천천히 스퀘어. 백스윙 천천히 슬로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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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을 때 헤드가 내가 오른손이 앞으로 펴지지 않나. 옆에서 보여주면 앞에서 펴지지 않나. 여기서 내가 헤드가 다 처지지 않나. 아니면 왼손 몸이 먼저 머리가 이렇게 돼 있지 않나. 머리의 포지션이 이렇게 앞쪽으로 가지 않나. 내가 왜 체중이 여기서 너무 왼쪽으로 쏠려 있지 않나. 이런 걸 하나하나씩 다 체크를 하시라는 거지. 이, 이런 부분이 하나라도 맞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보상 동작, 인간은 어떻게 해서 공을 때려 맞힌다고 제가 항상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들어서 여러분 그냥 반복적으로 스퀘어 포지션만, 이 포지션만 맞히는 연습만 여러분들이 하루에 백 개씩만 하잖아요. 드라이버는 그냥 너무 쉬운 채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기로 뭐 이걸 돌리고 여기서 뭐 딛고 여기서 뭐 여기서 뭐, 뭐 해야 돼? 뭐 이상한 거 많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고개 누르고 어? 고개가 막 이쪽으로 먼저 떨어져 가고 여러 가지의 대표적인 문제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을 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잘못된 걸 찾아서 천천히 스퀘어. 여기서 천천히 스퀘어. 열 번 하고 여기서 둥. 이렇게 치면 제가 알려드린 왼팔이, 자 보세요. 둥. 왼팔이 툭 펴지면서 가죠. 이 드라이버 정타를 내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그리고 비거리를 늘리는 가장 쉬운 방법이 여러분들이 스피드를 늘리거나 이런 거보다 드라이버 정타가 나야 그 다음에 비거리가 느는 거고 똑같은 힘으로도 멀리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스피드를 늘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세게 쳐서 한 방 맞은다고 여러분들께 아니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쉬워요, 여러분. 너무 쉬운데 여러분들이 하지 않는 것 뿐이야. 공이랑 맨날 싸우는 것 뿐이야. 공이랑 제발 싸우지 말고 잘 보세요. 들었어요? 그냥 정타 빡. 자, 천천히 몸에 세포 하나하나. 자, 요 포지션 나 기억해. 자, 딱 이랬을 때 여러분들의 체중의 분배 느끼고 자, 천천히 열 번. 저는 그냥 집에서 이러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집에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줄 공은 어, 요, 요 샌드볼이라는 거예요. 요거 되게 작아 보이지만 일 점 오 킬로그램나 되는 거고요. 일 킬로그램짜리도 있어요. 요거는 어디서 구매를 하시냐면, 자, 이렇게 해서 되게 무겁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쳐도 봐봐, 안 가잖아. 그럼 집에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거든. 요거 갖고 백스윙을 들어요. 천천히 내려서 여기서 스퀘어 포지션. 어, 요렇게 때려도 이건 손상이 안 가고 뭐 앞으로 가지 않으니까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지. 천천히 세포 하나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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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스퀘어. 그러면 몸의 포지션 공보다 뒤에, 그리고 머리는 공보다 뒤에, 체중의 분배. 내가 막 이렇게 막 돌아가 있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의 생각을 제가 여쭤봐요. 체중 이동이 굉장히 잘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안 되는 게 아니라 너무 과도하게 빠지기 때문에 체중이 이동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과도해요. 과해. 빼야 돼, 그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천천히 짜자자자자자자자 천천히 땅, 천천히 두두두두두두두 땅. 그러면 드라이버에도 손상이 가지도 않고 여러분들의 반복적인 세포 하나에다가 몸에다가 새길 수 있다는 거죠. 골프는 유행이 없어요. 어, 모든 운동이 똑같겠지만 모든 예체능, 어떠한 동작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 동작을 올바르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나의, 나는 어, 제가 왜 공이랑 싸우지 말라 그러냐면, 나는 연습장을 가면 맨날 이러고 있고 맨날 막 이러고 있고 이런 동작을 연습하는 거야. 여러분, 잘못된 거를 연습을 하는 거라니까. 하지 마세요 좀. 그러니까 간단해. 너무 간단하잖아. 이거는 누가 없어도 되고 레슨을 받지 않아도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제 구독자님들이 정말 잘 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아, 또 흥분했어. <laughs> 아, 흥분하면 안 되는데. 너무 쉬운 방법이니까. 안 돼, 안 하잖아, 여러분들이. 자, 들어서 천천히 둥. 들어서 천천히 둥 스퀘어. 그랬을 때 손목, 그립의 악력, 왼쪽에 겨드랑이가 쪼아져 있는지 안 쪼아졌는지. 자, 여기서 몸은 내가 너무 많이 쏠리지 안 쏠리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하신 다음에, 연습장이다 그러면 한 열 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만 아까도 제가 제가 그랬지만 들어서 치지 않고 스퀘어 포지션. 그럼 내 몸이 이거요. 어, 이거를 이제 바로 직전까지 했던 행동을 사람의 몸은 한 삼 초 정도 기억을 한다고 해요. 그게 이제 머슬 메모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모양의 느낌이 한 열 번 정도를 했으니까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러면은 백 퍼센트의 힘보다는 여러분들이 스퀘어로 놓고 요 정도, 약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힘으로 치다 보면 여러분들이 느낌이 받는 거지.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여기서 천천히 열 번 하고 다음에는 육십 퍼센트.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확률이 높아지고 드라이버의 정타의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면서 같은 힘을 쓰지만 여러분들이 이백 미터를 갔다면 삼십 미터, 이십에서 삼십 미터는 금방 는다는 거죠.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질 않고 이상한 것만 연습을 한다니까. 제발 제 구독자님들은 저를 믿고 딱 연습장 가시면 자기만의 루틴, Square 포지션, 스퀘어 포지션. 이것만 연습하셔도 여러분들은 정말로 레슨을 안 받으셔도 되고 몸 아프지 않게 평생 골프를 잘 칠 수 있습니다. 정말 믿고 연습하세요. 제발 좀. 네. 골프를 잘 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여러 가지 스킬이 있지만 일단은 내 잘못된 걸 찾아야 되고 그 원인을 찾아서 올바르게 연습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제발 이거는 꼭 하시면 초보자부터 중상급자까지 모두 다 할 수 있으니까 꼭 제발 이 방법 연습장 가서 딱 하루만, 한 시간만 해보세요. 신세계를 느낄 겁니다. 한 시간만 연습하잖아요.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 시간만 여러분들이 딱 연습한다? 백 퍼센트 환호의 댓글을 달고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한 거 다 느낄 수 있어요. 아셨겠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